차이나는 클라스 이백 회.
차이나는 클라스가
차이나는 클라스가 이백 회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이백 회! 차이나는 클라스를 분명히 백 회 때 졸업을 했는데 이백 회네요 벌써.
차클 덕분에 저희 라비던스가 차이나는 클래스가 됐습니다.
와, 와, 와.
정말 이 시대에 한국에 반드시 필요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좋은 강연들로 많은 분들께 영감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됐으면 좋겠고요.
승승장구하도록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이백 회를 맞을 정도로 장수하고 있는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 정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 방송에서 교양과 오락을 동시에 제공하는 이러한 프로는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프로가 앞으로도 아주 장수 프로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제가 백 회 때도 인사말을 드렸는데 이백 회 또 인사를 할 수 있어 무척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또 삼백 회가 되는 날 또다시 인터뷰할 수 있는 날을 기대해 봅니다.
우리 제이티비씨의 차이나는 클래스는 한국 방송의 어떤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든 그런 프로그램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또 다른 이백 회를 위해서 계속 노력해 주시고 계속 좋은 강연 많이 만들어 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제이티비씨 대표 교양 프로그램 차이나는 클라스 이백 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차이나는 클라스 이백 회 아주 칭찬해!
차이나는 클라스를 차이나게 하는 딱 한 가지 이유. 진짜 진짜 전문가들이 나와서 강의를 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질문을 통해 세상을 밝히는 프로그램이 되길 바랍니다.
삼백 회, 사백 회까지 쭉 기대하겠습니다.
예, 차이나는 클라스 이백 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동안에 여기 나와주셨던 수많은 별처럼 빛나는 강의자 여러분들, 그리고 여덟 분의 패널 여러분들께 특별히 감사를 또 드리겠습니다. 삼백 회 차이나는 클라스 기대하겠습니다.
차이나는 클라스 이백 회 정말 축하드립니다.
차이나는 클라스 이백 회 대단히 축하합니다. 예!
차이나는 클라스 이백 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차이나는 클라스 이백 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차이나는 클라스가 벌써 이백 회를 맞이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요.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와, 벌써 이백 회예요? 어, 너무 제가 출연했을 때 정말 너무 좋은 강의 들려주셔서 감사했는데
차이나는 클라스의 찐팬으로서 이백 회 특집이라고 하니까 너무너무 기쁘고 축하드립니다.
첫 방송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백 회나 되었다니 진짜 열심히 꾸준히 잘 달려오셨네요.
월드 클래스 프로그램 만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제가 차이나는 클라스를 안 하다 보니까 확실히 좀 멍청해진 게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언제든지 전학생으로 하루 초대해 주신다면 한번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국장님 정말 존경합니다.
지숙이가 매일 막 오늘 뭐 배웠어 뭐 배웠어 얘기 되게 재밌게 해주거든요. 너무 궁금해서 매번 가고 싶은데 또 초대해 주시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백 회를 거쳐오면서 정말 많은 훌륭한 분들의 강연을 우리가 접할 수가 있었는데요.
쭉 롱런하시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기를 바라겠고요.
좋은 지식들 많이 많이 알려주시길 바랄게요.
앞으로 삼백 회, 사백 회, 오백 회 아니 천 회까지
앞으로 더더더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저희 베리베리가 응원하겠습니다.
유익하고 재미있는 방송을 학수고대하고 있겠습니다.
더 좋은 주제와 그리고 더 멋진 강연으로
최고의 시사교양 프로그램이 되어주시길 소망하겠습니다.
차이나는 클라스 화이팅!
차이나는 클라스 화이팅!
차이나는 클라스 언제나 화이팅 하시고요. 저희 오마이걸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